안녕하세요. 미국 생활을 좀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임인옥의 미국 생활 길잡이. 이번 편은 시민권 시험을 한국말로 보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26번부터 50번까지의 시민권 시험 문제 문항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26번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4년. 27번 몇 월에 대통령을 선출합니까? 11월. 현재 미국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지금 현재 2025년 1월 21일 녹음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29번 현재 미국 부통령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J.D. 밴스. 이분의 full name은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입니다. 그러나 줄여서 first name을 J.D. 이니셜만 따셔서 하면 됩니다. J.D. 밴스. 30번 만약 대통령이 더 이상 일할 수 없으면 누가 대통령이 됩니까? 부통령. 31번 만약 대통령과 부통령이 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경우 누가 대통령이 됩니까? 하원 의장. 32번 누가 군대의 최고 사령관입니까? 대통령. 33번 법 제정 시 누가 서명하여 법으로 만듭니까? 대통령. 34번 누가 법안의 반대권을 행사합니까? 대통령. 대통령의 내각은 어떤 일을 합니까? 대통령에게 조언을 합니다. 36번. 대통령 내각을 구성하는 직책 중 두 개를 말씀하십시오. 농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교육부 장관, 에너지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국토안보부 장관, 주택도시개발부 장관, 내무부 장관, 국무부 장관, 교육부 장관, 재무부 장관, 재향군인부 장관, 노동부 장관, 법무부 장관, 부통령. 37번 사법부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법을 검토합니다. 법을 설명합니다. 분쟁이나 이견을 해결합니다. 법 조항에 위헌 요소가 있는지 결정합니다. 38번 미국 최고의 법원은 무엇입니까? 대법원. 39번 대법원의 판사는 몇 명입니까? 9명.
40번. 미국의 대법원장은 누구입니까? 존 로버츠. 41번. 헌법에 따르면 일부 권한은 연방정부에 있습니다. 연방정부의 권한 중 하나를 말씀해 주세요. 화폐 발행, 전쟁 선포, 군대 창설, 조약 체결. 42번. 헌법에 따르면 일부의 권한은 주정부에 있습니다. 주정부의 권한 중 한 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학교와 교육 제공, 경찰력 등의 보호 제공, 소방서 등의 안전 제공, 운전면허증 발급, 구획과 토지 용도 승인. 43번. 귀하께서 거주하는 주의 주지사는 누구입니까? 현재 하와이주의 주지사는 조시 그린입니다. 44번. 귀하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주의 주 수도는 무엇입니까? 현재 하와이 주의 수도는 호놀룰루. 45번. 미국의 주요 정당 두 개는 무엇입니까? 민주당과 공화당. 46번. 현직 대통령의 소속 정당은 무엇입니까? 2025년 1월 21일 현재 공화당. 47번. 연방하원 의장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마이크 존슨. 48번. 헌법에는 누가 투표할 수 있는지에 대한 헌법 수정안이 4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18세 이상의 시민권자. 투표하기 위해서 인두세를 낼 필요는 없습니다. 시민권자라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종의 남성 시민. 49번. 미국 시민권자에게만 해당이 되는 책임 중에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배심원의 의무, 연방선거 투표의 의무. 50번. 미국 시민권자에게만 해당되는 권리 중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연방선거 투표의 권리, 연방공직 출마의 권리.